저는 김뚜루뚜루티비의 김뚜루뚜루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조정원 티비입니다. 계정 소개됐대요.
아, 뭐.
완전 충격.
아, 이지 까까. 아, 이지 까까 블루맨.
그런 게 아니라 오,
따라와. 따라와.
응, 알았어 알았어. 그래.
스. 아, 따라와. 따라와.
음, 아찔하다.
음. 든든든든든든든.
음,
안 돼. Open the door. 여기서 open the door이랑 open the door인데 조재원이 자꾸 open the door이라고 해서.
네, 전, 전 그냥 그렇게 부르고 싶습니다.
그게 아니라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닌가. 저번에 This is Teddy도 띠띠 테디라 그러고.
신경 쓰지 마세요, 여러분.
아, 찐이잖아.
어, 그치. 그게 내 추억.
추억은 무슨 맞춤법 틀린 것. 맞춤.
어, 뭐야. 이제 스파이!
Hi!
탁탁탁. 주스타레나이. 사기템 쓰지 마세요. 그거 사기템 아니에요?
나 사기템 안 써. 엑소가 쓰고 있지.
너무 사기템이다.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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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아, 이거 사기템 아니야. 그냥 총이야.
응? <clears throat> 어쨌거나 일단은 맞춰보도록. 우와!
이걸 못 잡네.
잠깐만, 잠만요!
아무것도 못 따죠.
어, 난 또 아몽고스.
<laughs> 아무것도. <laughs>
당신 이거 기억하고 계신가요? 눈도
이그사부시 뚜뚜두. 조재훈티비 구독자였다면 아마 알 겁니다.
어이씨. 저 녀석이? 저 녀석이?
나 여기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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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 여기 있어. 나 여기 있어.
잠깐만, 이거, 이거 팔십이라고요!
나 여기 있어. <laughs> 앵그사부시.
어, 무기 바꿀래요.
나 일반 무기로 가야지.
벌찌님?
어. 나 찐으로 돌격소총, 권총, 주먹, 수류탄. 아, 제가 영상에 효과음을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어.
어, 잠깐만, 렉이 너무 심해요.
애기 너무 심해요.
아야.
왜? 나 애기 너무 쉽네요라 이랬는데.
그래. 렉이 너무 심해.
조재원 너무 쉽네요.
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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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햄버거. 조재원의 햄버거 먹방.
그거 기억나시나요? 기억나시면 구독해주세요. 아!
어?
마마!
뭐야, 어디 갔어?
내가 이걸로 갈아버리겠다, 매야.
악마! 뭐야, 니 현질했어?
이걸로 갈아버리겠다, 매야.
야, 재현아, 니 현질했어?
응?
전기톱 현질템인데?
에? 나 이거 그냥 열쇠로 열었는데.
이거 열쇠로 살 수는 있어.
왜 갯나봐, 왜? 어, 이걸 지네. 아, 뭐야, 주먹!
너 주먹으로 죽었어. <coughs> 창피하지?
응.
얼음 제 말을
자, 그러면 얼음총을 쓴다는 말입니다, 여러분. 이 말 싹 다 기억하세요.
어떻게 알았어? 근데 네 얼음 근데 네 얼음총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
알았지?
얼음총 맞으면 얼려버리잖아. 근데 얼음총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.
그래?
쟤 얼음총 모르는데 그냥 내가 얼음
쳐봐, 쳐봐. 따라라라라.
뭐였어 쟤? 뭐야, 쟤 왜 얼음 안 돼?
어, 잠깐만. 쟤 톱날 쓴다.
에, 에.
너 그거 있어?
나 이거 예전부터 있었는데? <laughs> 나 저거 예전부터 있었어. 나 찐으로 예전부터 있었어.
갈아버리겠다, 매야. 어? 어디 갔지? 일로 오면 내가 갈아버리겠다, 매야. 오케이! 이때가 매야. 어? <laughs> 나 이거 뼈다, 매야.
뭐하냐? 나 거기 없는데 왜 베어버리냐?
전 지금부터 배야만 사용합니다.
이 게임을 끝내고
죽이겠다, 배야. 어, 어? 맞았다, 배야.
오펜의 돌뱀. Oh my god.
너도 배한 놈이야. 어, 렉이 너무 심해.
한 명을 죽이겠다, 뱀.
그게 바로 너다, 배야.
그게 바로 너다, 뱀.
우와! 나 안 맞았어. 아, 뜨거워. 아, 아, 아!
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
방금 지나가.
오펜의 돌. 으. 빨리 와. 빨리 왜 떼내 돌. 나쁜 놈!
어, 나이스 열쇠 두 개.
야, 근데 이번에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해줘라.
알았어. 다음 판에 너가 하고 싶은 거 시켜줘.
안 해줄 거잖아, 이거.
근데 찐으로 너가 하고 싶은 거.
아, 근데 단검이 두 개네.
응.
나 이 단 점프 쓰려고 단검 꺼냈는데.
나 스프레이 있지?
어, 야, 나 잠깐만. 내. 아씨.
따라따라따따따. 슉. 까비. 안 맞았는데.
예비! 예비!
왜 이렇게 고수야? 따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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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따따따따따.
쟤 맞았다. 쟤 날라간다.
아, 체력이 또 백이네. 정말 sigma boy sigma boy sigma boy. 아, 막 쏴, 그냥 막 쏴. Sigma sigma boy.
Sigma, sigma boy, sigma boy, sigma boy.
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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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죽었, 이미 죽었는데 뭔 잠깐만이야.
<laughs> 뭐야, 겁나 어렵네. 죽여주겠다. 죽이겠다, 배요.
세 명을 죽이겠다, 뱀.
맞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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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음?
아니?
맞았어. 또 죽었는데. 잠깐만, 이거 한번. 음, 따따따따.
뭐야, 어디 갔어? 아, 렉이 너무 심해서 조재현 죽고 나서 못 때렸어. 두 명을 죽이겠다, 뱀. 무승부.
그게 바로 너, 나랑 너가 배요.
뭐지, 나 아까 전에 날아가는데 못 봤어?
두 명이라며! 두 명이라며!
세 명이 된다고 생각하냐?
오, 오, 뭐야? 잠깐, 내가
뭐하냐, 나 여기 있는데. 쟤 뭐해? 나 거기 없는데?
응. 어이구, 어이구, 무서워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잠깐만, 이거 졌다, 이거. 라라라라라라라.
따라라라라라. 어, 내가 거기를 찔렀어.
날.
나 검으로만 간다. 마지막 전쟁의 뿔 해야 돼. 근데 전쟁의 뿔 안 좋은데.
이동속도 빨라지기!
선물이다.
안 맞았는데?
선물을 안 받으면 안 되지.
굳이?
난 선물을 안 받는 건 너무했다.
얼음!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
얼마나 내가 싫으면 선물도 안 받아.
싫어.
진짜 가위 쓰는 것 같아. 놀러와, 가까이 와봐. 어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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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이거 원거리인데 너 뭐하냐?
어, 가까이 와. <laughs>
이거 원거리인데 너 뭐하냐? 저거 원거리인데 뭐하는 거야? 얼음!
검이 아니라 가위 같은데?
저거 단검이야.
가위잖아.
아씨, 아깝다. 나 조재원 얼음으로 올려버리려고 그랬는데.
행.
뱅뱅뱅 일 인칭으로 간다.
응.
아, 일 인칭으로 안 할래.
완전히 공격을 안 하더라. 어, 뭐야. 방금 나 몸이랑 다리랑 분리했어. 렉 걸려가지고. 아, 내가. 내가 렉 걸려서 내야. 뭐야. 아니, 렉이 왜 이렇게 세?
막아버려? 오늘 영상 여기서 끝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빡빡이 조재원 빡빡.